오늘은 일본 다이소 하울 준비해봤습니다. 9월에 후쿠오카 갔을 때 다이소에서 먹을 거부터 문구, 이런 생활 필수품까지 야금야금 사와봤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땡땡도 식후경. 일단 좀 먹고 시작할게요. 다이소에서 한글 패치된 간식들 제외하고는 이렇게 사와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샀는지 편의점에서 샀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같은 봉투에 들어있긴 했었거든요. 이거는 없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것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주는 과자인데 스티커가 뒤에 붙어있더라고요. 이거 그냥 이렇게 떼가면 어떡하려고. 뭐예요? 지금 저만 나쁜 스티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나모롤은 아니지만 너무 귀엽죠? 그러면 과자 맛을 한번 볼게요. 아, 약간 우리나라 카라멜 땅콩처럼 생겼거든요. 식감도 카라멜 땅콩하고 비슷한데 딸기 가루 같은 게 엄청 많이 묻어있어서 딸기향이 진짜 강해요. 맛도 괜찮고 스티커도 귀여워서 하나쯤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항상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과자거든요. 맛은 다 똑같을 테니까 하나씩만 뜯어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 강냉이처럼 생겼거든요. 강냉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냥 티밥. 이건 좀 조리퐁 같이 생겼어요. 근데 꺼내보니까 약간 조리퐁보다는 색이 진한 것 같은데, 아, 조리퐁하고는 약간 맛이 다릅니다. 좀 더 탄맛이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 세 가지 중에선 그나마 조리퐁 비슷한 게 맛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다 좀 눅눅하다 보니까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두 번째는 주술회전인데요. 일본 다이소에는 이렇게 캐릭터 상품들도 많이 판매되고 있거든요. 스티커나 카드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게토 스구루 나왔습니다. 카드 퀄리티 괜찮은데요? 번쩍번쩍하고. 그러면 여기서는 고조가 나오겠죠? 하나, 둘, 셋! 마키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에 껌같이 생긴 게 들어있는데 적당히 단맛에 맛있는 풍선껌 들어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하나, 둘, 셋! 후기사키 나왔어요. 세 번째는 지난번 시나모롤 덕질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키홀더랑 이 지퍼백 같은 케이스입니다. 여기에 시나모롤까지 해서 총 5종으로 나왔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이런 눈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제 취향은 아니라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이런 것도 있다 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구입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난번 덕질 영상에서 못 보여드려서 다시 한번 준비했는데 드라마랑 콜라보했던 제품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도 있고 지퍼백도 이렇게 두 종류가 더 있었어요. 저는 생활용품을 그렇게 많이 사는 편은 아니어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케이블 보호캡 마멜이랑 키티 버전도 있길래 이거 사봤고, 면봉. 이거 시나모롤은 이 손 부분이 하얗잖아요. 쿠로미랑 폼폼푸린은 여기가 진한 색이어서 이 귀지가, 여기까지 상상에 맡겨요. 역시나 이 대에 이렇게 쿠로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폼폼푸린도, 폼폼푸린 진짜 귀여운데요? 이거 손 크기나 재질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템이에요. 그리고 이건 2,000원에 판매되던 타올 같거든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 가볍게 손 닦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 워낙 부드럽고 산리오잖아요. 이게 2,000원? 안 살 수 없잖아요. 생활용품 마지막은 bath ball 3종인데요. 하나는 거품이 얼마나 나는지 보여드리려고 구입했고, 하나는 통째로 슬라임에 넣고, 하나는 bath ball을 녹여서 슬라임을 만들어 보려고 3개 구입했는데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일본 다이소 마지막은 스티커입니다. 먼저 산리오부터 보여드리면 포차코, 마이멜로디, 리틀 트윈스타, 쿠로미, 쿠로미, 그리고 조각 스티커를 구입했어요. 스티커 두 번째는 이번에 갔더니 이렇게 입체 스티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저는 평소에 입체 스티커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색깔별로 사왔는데 이 하트는 다른 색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네 가지가 제일 예뻐서 네 개만 구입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테이프 스타일인데 이거 제가 봤을 땐 떼서 쓰는 스티커 아닐까 싶거든요. 우와, 이거 여러분 이게 양면 테이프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붙여서 꾸며줄 수 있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요? 검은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떼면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붙여줄 수 있다는 거. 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더 사올걸. 그리고 이거 보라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떼서 투명해서 안이 좀 비치긴 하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신비로운 느낌이 있다 보니까 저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역시나 이렇게 떼면 접착 굉장히 잘 되고 예쁩니다. 근데 이거는 꺼내서 보니까 완전 블랙보다는 좀 실버 블랙? 마지막 스티커. 예전에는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이 안 와서 못 썼는데 쓰다 보니까 그냥 탁탁 무심하게 붙여도 제 몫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컬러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 검은색은 반짝이가 너무 부각이 되다 보니까 예쁘다는 느낌은 잘 안 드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본 다이소에서 사왔던 이것저것들 소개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우리나라 다이소 한번 털어볼 예정이라는 점 말씀드리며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